할렐루야. 어떤 목사님이 어떤 교회 헌신 예배를 인도하기 위해서 다른 지역에 가셨습니다. 분명 그 교회가 우체국 근처에 있다고 들었는데 그 지역에 온 것 같은데 아무리 둘러봐도 교회도 우체국도 보이지 않아서 목사님께서 다 와서 헤매셨어요. 그런데 마침 어린아이 하나가 그 앞을 지나갔습니다. 그 아이에게 물었어요. 얘야, 우체국이 어디 있는지 아니? 그랬더니 이 아이가 친절하게도 이 목사님을 직접 모시고 우체국까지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러자 목사님 너무 고맙잖아요. 그래서 아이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너 참 착한 아이구나. 내가 오늘 밤 천국 가는 길을 알려줄 테니까 너 오늘 내 설교 들으러 안 올래? 그랬더니 이 아이가 입을 삐죽거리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에이, 농담하지 마세요. 아저씨는 우체국 가는 길도 모르시잖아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길을 잘 알고 길을 잘 알려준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 곧 참 길이 되신 한 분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알려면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요한복음 13장의 내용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13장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그 한 주간을 보내시는 가운데 목요일이 되었습니다. 그 목요일은 유월절이 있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 마지막 유월절 식사, 즉 마지막 만찬을 나누셨습니다. 그런데 식사하시는 중에 예수님께서 갑자기 일어나시더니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떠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깜짝 놀랐죠. 왜냐하면 지금이야 우리가 각종 프로그램을 통해서 세족식을 경험하기 때문에 그 당시에 세족이라고 하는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마음에 크게 와닿지 않습니다만, 이 세족은 남의 발을 씻어주는 것은 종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주인이 하는 일이 아니에요. 제자들이 하는 일이지 스승이 하는 일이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행동은 그야말로 파격이었고 충격적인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게다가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여기 나를 배신할 자가 있다라고 폭탄 선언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좋았던 분위기가 갑자기 썰렁해지면서 누가 배신을 했느냐고 서로 눈치를 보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찾을 텐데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라는 이상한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죠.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바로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제자들은 근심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제자들로 하여금 근심하게 만드는 것은 예수님께서 어디론가 떠나신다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게다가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제자들은 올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 때문에 그들은 근심이 되었습니다. 지난 3년 동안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했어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어디든지 그들은 함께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디론가 떠나시는데 너희는 거기를 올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니 얼마나 그 마음에 고민이 되고 근심이 되었겠습니까? 그 순간 괜히 베드로가 나서서 왜 따라갈 수 없다고 하십니까? 주님을 위해서라면 저는 목숨까지라도 버릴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괜히 그렇게 말했다가 오히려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거처를 예비한다라고 할 때 이 거처는 바로 천국을 말씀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어디를 가시는지 그 길을 제자들도 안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도마가 곧바로 다시 묻죠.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저희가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7대 자기 선언의 말씀, ἐγώ εἰμι로 시작하는 그 말씀, I am 무엇 무엇이다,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하시는 그 7가지 선언을 통해서 예수님 당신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시고 결정적으로 예수님 당신 스스로가 곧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는 그런 선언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7대의 선언, 자기 선언 중에서 오늘은 여섯 번째로 나는 길과 진리와 생명이다. I am the way and the truth and the life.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에 대한 선포이고 또한 포스트 모더니즘을 살아가는 이 시대의 절대적 진리에 대한 배타적 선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깨닫고 오직 예수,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과 선포를 하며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창세기 3장에 기록된 인간의 불순종, 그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그 일로 인해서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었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바로 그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인간이 잃어버린 중요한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바로 하나님과의 교제의 깨어짐이었습니다. 그동안 에덴 동산에서 아담은 하나님과 거리낌 없는, 아무 막힘 없는 그런 교제의 풍성함을 누리고 살았어요. 그런데 죄를 짓는 그 순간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아담은 곧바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숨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고 또한 평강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사이에 거리낌이 생기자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교제의 단절이 일어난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와 평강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거리낌 없는 그 관계의 축복과 교제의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담은 결국 하나님의 임재의 동산 에덴에서 쫓겨나고 말았어요. 죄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로 가는 그 길을 잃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것을 실낙원했다라고 말하죠. 이처럼 실낙원한 인류는 그 에덴을 그리워하며 이 복낙원에 대한 영원한 노스텔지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수많은 종교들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종교들은 저마다 각자의 구원의 길을 제시합니다. 그걸 주장하는 것이죠. 힌두교는 세 가지 구원의 길이 있다라고 말하고, 불교에는 구원의 경지에 이르는 8가지 바른 도, 팔정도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종교다원주의자들은 산 정상에 오르는 여러 길이 있고 어느 길이든지 올라가면 다 똑같이 정상에 이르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상당히 그럴싸하게 들리는 그런 말이죠. 이리 올라가나 저리 올라가나 다 똑같은 정상은 하나인데 그것을 종교마다 또 민족마다 부르는 이름이 다를 뿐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알라, 브라흐마, 제우스, 상제, 천왕, 여러분, 종교다원주의의 문제가 얼마나 심각하냐면 지난 2021년 1월에 이 미국 신문에 대서특필을 했던 한 기사가 있었습니다. 미국 하원 의회를 개회하는 개회 기도를 미주리주 출신의 이매뉴얼 클리버라고 하는 의원이 기도를 했어요. 이 사람은 감리교 목사이면서 그 주의 하원 의원을 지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를 마무리하지 않고 우리는 일신교 신, 브라흐마, 그리고 여러 가지 많은 이름으로 알려진 신의 이름으로 그것을 구합니다. 아멘, 그리고 우먼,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이야기입니까? 목사라는 사람이 완전히 정신이 나간 것이죠. 어차피 정상은 하나인데 올라가는 길이 다르고 어차피 한 신인데 각자의 인식과 호칭이 다르다니요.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는 오직 한 분 하나님뿐이시고 그의 이름은 그분이 스스로 밝힌 바대로 여호와, 그것이 그분의 이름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 가는 길도 이 길도 있고 저 길도 있고 하는 것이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유일한 길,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구원의 오직 한 길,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께서 보혈로 열어주신 그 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종종 길이 막혔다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는데 그 문제 해결책을 찾지 못할 때 쓰는 표현이죠. 어떤 이는 육신의 질병 때문에, 어떤 이는 물질 때문에, 사업의 문제 때문에, 어떤 이는 가정의 문제, 부부간의 문제, 자녀의 문제, 어떤 이는 인간관계의 갈등으로 인해서 무거운 짐을 지고 가다가 길이 막혀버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벗어나기 위해서, 길을 찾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몸부림쳐 보지만 도무지 길이 안 보이고 낙심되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주저앉아 있을 때, 바로 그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길이다. 십자가의 보혈이 아버지의 긍휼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말씀하신 그 약속 붙들고 그 열린 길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달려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요한복음 8장 12절과 32절을 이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첫사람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잃어버린 두 번째는 바로 진리에 대한 인식입니다. 아담은 범죄하기 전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을 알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인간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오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부터 인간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에 대한 진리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지식을 동원해서 과학기술의 발전을 이루고 그것으로 발견한 진리라고 하는 것이 고작 유물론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들이 창조주가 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은 자연 발생한 것이고 모든 것은 우연의 산물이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들이 발견하고 그들이 주장하는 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인간의 지성이 어두워져 버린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인간이 똑똑한 척하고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면서 대단한 척하지만 사실 스스로는 절대로 그 진리를 알 수도 없고 그 진리에 다다를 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바로 진리이고 그 진리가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하나님의 유일하심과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과 모든 참된 지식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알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그 진리가 가장 고상하기에 예수를 만나기 전에, 예수를 알기 전에 그가 배우고 익히고 알고 지니고 있었던 세상의 모든 지식을 배설물로 여겼다. 냄새 나는 것, 저 멀리 갖다 버려야 될 것으로 그렇게 여기게 되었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 그가 쟁쟁한 사람 아니었습니까? 세상적으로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세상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지만 이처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은 사람을 진정으로 겸손하게 만들고 그 지식과 진리로 세상을 밝히는 줄 믿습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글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목사님이 연극 배우를 친구로 둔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연극 배우인 친구가 얼마나 인기 있는 배우인지 연극 상연을 했다 하면 사람들이 그냥 초만원을 이룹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걸 구경해요. 그런데 이 목사님의 교회에는 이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러 오는 교인이 몇 사람 되지 않았다고 그래요. 자존심이 상했는지 목사님이 배우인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자네는 관객을 많이 끌지만 내 경우에는 소수에 불과하네. 자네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나? 자네 말은 꾸며낸 이야기이고 내 말은 불변의 진리이기 때문이 아닐까? 그랬더니 친구가 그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대꾸했답니다. 아니지. 나는 꾸며낸 이야기라도 진리인 것처럼 말하지만 자네는 진리를 갖다가 꾸며낸 이야기처럼 말하고 있지는 않은가? 여러분, 저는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굉장한 교훈과 도전을 주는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진리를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진리를 꾸며낸 이야기처럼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진리에 대한 자신감 없는 태도와 그 진리를 가진 사람답게 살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 때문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가 조롱을 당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진리를 조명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함으로 성령께서 진리를 조명하시고 또 우리의 심령을 밝게 비추셔서 진리를 분명히 알게 하시고 확신하게 하시는 그 경험을 날마다 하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5장 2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첫사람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인간이 잃어버린 중요한 세 번째는 바로 영적 생명입니다. 이 영적 생명이라고 하는 이 말씀의 차원은 spiritual life 뿐만 아니라 이터널 라이프, 영원한 생명, 영생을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어요. 그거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거 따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그렇게 경고하셨는데도 아담은 어리석게도 결국 그것을 따먹었고 하나님 말씀대로 그는 죽었습니다.
물론 죄 짓고도 그 자리에서 즉사했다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여전히 살아서 숨을 쉬고 또한 두려움의 감정을 느끼고 그렇게 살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육체적 생명은 유지됐지만 죄 짓는 그 순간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의 영적 생명은 죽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에 인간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그 형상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면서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당신은 죽은 사람이다, 당신 영혼이 죽었다, 죽은 영혼 살려내야 된다, 이렇게 한번 말해 보십시오. 내가 이렇게 버젓하게 숨쉬며 살고 있는데 무슨 헛소리냐고 그렇게 버럭할 겁니다. 그리고 전도를 해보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천국이 있고 없고는 죽어봐야 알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물론 그렇습니다. 맞아요. 정말 우리가 죽어봐야 우리가 지금 죽은 영혼인지 산 영혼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인간의 실존을 허물과 죄로 죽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생명의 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에서 멸망하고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스스로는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죄의 값은 죽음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분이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어주심으로 죄에 대한 모든 값을 치러주시고 하나님의 은사로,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세상에 그 누가 우리에게 생명을 줄 수 있습니까? 오직 생명이시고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뿐인 줄 믿습니다. 19세기 미국의 부흥사 무디 목사님이 그의 말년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얼마 있지 않아 여러분은 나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될 것입니다. 무디가 죽었다는 소문 말입니다. 혹 신문에도 나서 여러분이 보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에게 부탁하는 것은 그런 소문을 고지 듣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는 영원히 살 것입니다. 내가 이 육신을 벗어놓을 때는 지금보다 더 분명히, 더 똑똑히, 더 깨끗이, 더 풍성하게, 더 행복하게 영원히 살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지금 신천지 이만희나 이런 사람들이 현혹하는 거짓말인 육체불사라든지 영생불사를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바로 이 고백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생을 얻은 사람의 죽음에 대한 담대함과 확신의 선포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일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육신의 죽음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영적 생명, 이 영의 죽음이 진짜로 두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믿다가 붙들려가서 저 로마의 콜로세움 경기장 한가운데 기둥 가운데 묶여서 때로는 굶주린 사자밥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불타 죽임을 당하면서도 시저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시고 주님이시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담대히 선포하며 죽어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살린 예수 복음, 그 예수 생명으로 죽은 영혼 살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 중에 괴수였던 저희들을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은혜의 감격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가 어떤 복음을 믿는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주님이 우리에게 열린 길이 되셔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셨으니 이제 우리도 기도를 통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진리가 되시고 주님이 참 생명이 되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으니 우리도 그 생명 이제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로 말미암아 죽은 영혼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공동체로 말미암아 이 지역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수는 섬과 바다를 연계하는 5개만의 보전과 균형 개발을 통해 여수만 르네상스 시대를 열어가고자 합니다.
이제 여수의 새로운 미래, 여수만 르네상스가 실현됩니다.
누구보다 먼저, 누구보다 빠르게 미래를 준비해온 전라남도. 교육과 삶, 여행 같은 일상은 행복으로, 미래에 한 발 더 가까이. 대한민국의 산업을 지탱하는 그 힘은 전라남도에 있습니다.